안녕하세요. 엘리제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악보로 악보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가 연결된 이 보표는 큰 보표입니다. 피아노 악보는 큰 보표로 이루어진 악보인데요. 높은 음자리표는 G 형상과 비슷하다고 해서 G clef, G 음자리표라고도 하고요. 낮은 음자리표는 F의 형상과 비슷해서 F clef, F 음자리표 또는 개 이름으로는 파 음자리표라고도 합니다. 자, 조표가 붙어있죠. 자, 플랫이 높은 음자리표에 4개가 붙어있네요. 4개가 붙어있어요. 플랫 붙는 순서는 시미, 라, 레, 솔, 도, 파인데요. 4개, 시미, 라, 레까지 한번 그려볼게요. 시미, 라, 레. 자, 4개가 붙은 이곳에서 플랫이 붙어있는 이곳에서 으뜸음을 찾는 방법은 시미, 라, 레 맨 마지막의 것에서 바로 전에 것, 바로 전에 그렸던 플랫 자리가 으뜸음이 된답니다. 그렇다면 맨 마지막에 붙어있는 건 레 자리였죠? 레 자리에서 한번 바로 전에 것 몇 칸 내려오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레, 도, 시, 라. 어때요? 개 이름 4칸 내려오죠? 그래요. 4칸이 내려오는 이 음이 으뜸음이 됩니다. 그래서 이 라는 어때요? 우리나라 음이름은 가고요. 영어 음이름으로는 A죠? 그런데 이 가 자리에 내림표가 붙어 있네요. 그래서 내림 가장조라고 얘기해 주고요. 영어로는 A flat major라고 이렇게 말해줍니다. 자, 내림 가장조에서는 이 라 자리가 으뜸음이라는 건 이 자리를 도로 이동도법 시켜서 개 이름을 읽어주시면 돼요. 이동도법으로 읽는 방법도 있고요. 고정도법으로 개 이름을 읽는 방법도 있는데요. 고정도법은 있는 그대로 도자리는 도자리, 라자리는 라자리 이렇게 피아노를 칠 때는 고정도법으로 연주하게 돼요. 그리고 노래할 때는 이렇게 이동도법으로 개 이름을 읽어주는 게 편해요. 이제는 악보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4분의 4박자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찬송가는 노래는 자, 2분음표와 4분음표 2개, 점 4분음표와 8분음표 2분음표, 그 다음 마디 2분음표와 4분음표 4분음표, 5음표로 이렇게 4마디가 이루어져 있네요. 자, 이 첫 번째 큰 표포가 있는 이 첫 번째 줄과 자, 두 번째 보표로 가볼게요. 이 두 번째 보표에 있는 이 소프라노 알토 영역만 우선 봐주세요. 어때요? 음표 모양이 박자들이 어때요? 비슷하죠? 2분음표, 4분음표, 4분음표. 여기도 역시 2분음표, 4분음표, 4분음표. 서로 닮은 꼴이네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줄도 가볼게요. 여기도 2분음표, 4분음표, 4분음표. 그다음 점 4분음표, 8분음표, 2분음표 똑같이 가주다가 마지막 마디에서는 온음표가 아닌 점 4분음표와 8분음표, 2분음표로 변화를 주었네요. 그 다음 마지막 줄에는 전혀 다르게 소프라노 알토 영역만 볼게요. 주요 멜로디니까요. 4분음표 4개, 여기도 4분음표 4개, 소프라노 영역 점 2분음표와 4분음표, 그리고 온음표로 마무리해 주었네요. 이렇게 음악기의 변화가 이루어진 악보이네요. 자, 이 악보를 보면 한 박자는 어때요? 4분음표라고 했죠? 그렇다면 2분음표는 두 박자로 연주해 주세요. 값비싼 향유를 점사부터 한 박반이요. 주께 드린 네 박자. 그 다음 똑같이 막달라 마리아 한 박반, 그 다음 8분음표, 그 다음에 두 박자 본받아서. 자, 여기까지 우선 볼게요. 자, 악보가 쭉 가다가 새로 표시가 있죠. 여기 이 미자리에 앞에 붙은 이 표시는 제자리표라고 해요. 원래 시, 미, 라, 레 플랫이 붙어 있죠. 그렇다면 미에서 플랫을 해줘야 되는데 미에서는 제자리표가 붙어 있어요. 제자리표라는 건 원래 고유의 음을 연주하라는 표시예요. 그렇다면 원래 조표에 의하면 미에 플랫이 있어야 돼서 미에서 반음을 내려줘야 되지만 제자리표의 표시로 고유의 미를 그냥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토 영역이 그렇게 되죠. 자, 알토 영역. 그래서 또 한박판 마리아. 그 다음 여기도 어때요? 시미라 레, 레도 플랫이 있었죠? 여기도 제자리표 역시 고유의 음 레를 눌러주시고 이렇게 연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죄송한데 다시 처음으로 가볼게요. 찬송가 악보는 사성부로 이루어져 있어요. 가장 높은 음역은 소프라노. 자, 여성의 가장 낮은 음역은 알토.
그 다음에 남성 영역에서 높은 음역은 테너, 낮은 음역은 베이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낮은 음자리표 부분은 테너와 베이스 연주해 주시고요. 높은 음자리표의 높은 음, 그 다음에 가장 낮은 음은 이렇게 소프라노와 알토가 연주해 주시면 돼요. 자, 세 번째 줄 가볼게요. 자, 2분음표 두 박자, 4분음표, 4분음표 한 박 갈게요. 노래로 갈게요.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둘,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요. 박자표대로 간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줄 보이시나요? 사랑의 주, 내 주, 세박 소프라노 님께 둘, 셋, 넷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런데 음표와 음표 사이에 이 줄 보이시나요? 서로 다른 의미죠. 저 고정도법으로 계이름 읽겠습니다. 도, 시, 도, 시 플랫 사이에 줄이 보이시나요? 서로 다른 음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줄로 이음줄이라고 이야기해요. 영어로는 slur, slur라고 얘기합니다. Slur. 서로 다른 음을 부드럽게 이어서 연주해 주세요 라는 뜻을 갖고 있죠. 자, 그 다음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부분에서 주, 레는 원래 레 플랫이어야 되는데 제자리표 고유의 레를 눌러주시고 다음 레는 어때요? 플랫이 붙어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한 마디 안에서 앞에 음이 가지고 있었던 임시표를 다음까지도 한 마디 안에서는 앞에 있었던 이 임시표가 뒤 음표까지 영향력을 줄 수가 있어요. 한 마디 안에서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음 높이에 있는 그 음에 임시표가 붙은 이 임시표의 역할을 다음 음표까지 한 마디 안에서는 영향력을 줄 수가 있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여기 레 플랫이 없었다면 이 앞에 제자리표인 레가 뒤에도 똑같은 제자리로 연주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서는 앞에 음은 제자리표, 그래서 뒤에 음은 반음이 내려가야 하기 때문에 이 작곡가는 플랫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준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곳엔 이것도 역시 임시표이고요. 이곳 레도 이 플랫은 임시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악보 흘러가고요. 아멘으로 두 박자 2분음표 연주하고 끝세로줄 노래가 마치게 됩니다.
4분의 4박자 내림 가장조의 찬송가를 그냥 쉽게 훑어보았는데요. 자, 높은 음자리표의 영역 소프라노, 알토, 그 다음에 테너와 베이스 보이시죠? 여기에서 우선 제가 소프라노의 악보를 중심으로 했다면, 자, 어때요? 두 번째 줄까지도 알토도 똑같은 박자로 가고 있나요? 첫 번째 줄에서는 이곳에서 똑같은 박자로 가고 있네요. 한 박자 한 박자씩. 세 번째 줄에서도 소프라노 알토는 똑같은 박자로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맨 마지막 줄에서는 소프라노와 알토가 제각각 박자가 달라요. 소프라노는 한 박자씩 부드럽게 도시라파, 지금 고정도법으로 읽고 있습니다. 미파솔라 이렇게 음이 한음씩 올라가고 있지만 여기 높은 음자리표에서 낮은 음 영역인 알토는 레에서 제자리표 2분음표로 연주하고 4분음표, 4분음표, 그 다음 이음줄로 4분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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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음표 이렇게 음들이 내려온 다음 낮은 음 알토 부분은 2분음표와 2분음표, 소프라노는 점 2분음표로 세 박자 쭉 연주해 주시고 있지만 낮은 음역의 알토는 두 박자와 두 박자, 주, 둘, 님들, 마지막 온음표와 소프라노와 알토 똑같이 네 박자 연주해주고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낮은 음 자리표에서 테너와 베이스 영역에 대해서 볼게요. 테너도 어때요? 2분음표, 4분음표, 4분음표 똑같이 가고 있네요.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어때요? 똑같은 음표로 가고 있네요. 어때요? 두 번째 줄은 어떤가요? 똑같이 가고 있다가 테너는 4분음표 이렇게 4분음표로 시에서 파까지 한 박 한 박 음이 내려온 다음 다른 성부와 또 합쳐져서 가고 있죠. 여기에서는 테너가 포인트네요. 테너에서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시, 파. 다음 줄로 가볼게요. 다음 줄은 어때요? 2분음표, 4분음표, 4분음표, 점 4분음표, 8분음표, 2분음표 모두 똑같은 성부가 같은 박자로 사성이 같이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변화가 많은 곳은 마지막 줄이죠. 알토도 어때요? 박자 영역이 달라졌죠? 자, 또 이곳은 높은 음역 테너 한번 볼게요. 테너는 두 박자로 가고 그 다음 4분음표 4분 한 박 간 다음 테너는 한 음씩 올라가고 있죠. 주, 네 부드럽게 이어주세요. 이음줄. 그 다음 테너 영역 리듬입니다. 주 한 박자 한 박자 주님 한 박자 한 박자, 그 다음에 님에선 두 박자, 그 다음에 깨 네 박자 쭉 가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아멘 부분은 사성부가 똑같이 가고 있네요. 사성부가 2분음표, 2분음표로요. 자, 낮은 음자리표 베이스 부분 보이시나요? 2분음표, 4분음표, 4분음표. 4, 둘, 랑, 에 똑같이 가고 있죠? 그 다음에 주 부분에서는 세 박자로 주 세 박자, 그 다음 네 부분에선 한 박자 해주시고, 그 다음에 주님 부분에서는 주에서 베이스가 주둘 2분음표, 님둘 두 박자씩 가주시고, 마무리는 모두 사성부가 네 박자로 온음표로 연주해 주신 다음 아멘에서는 사성부가 두 박자씩 두 박자씩 2분음표 2분음표로 해서 노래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